내가 목욕탕 하, 가보겠소. 내가 목욕탕 가, 가겠소. 내가 목욕탕 한번 가겠소. 보세요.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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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샛별의 까비. 연막 까고 각을 줄여야지. 연막 까고 각을 줄여야지. 아니지. 그 연막을 깔고 스파이크를 먹고 각을 줄여야지. 어차피 스파이크 먹을 거잖아. 어차피 네가 지금 스파이크 먹을 거잖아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치? 아니지 아니지. 그 들어가는 판단 맞지. 그거지. 그렇지. 맞아. 그거였어. <laughs> 이러고 A 설하기. 왜냐, 여기 둘 소리가 들렸거든. 진짜 개천재죠. 와, 지렸다.
폭탄 받아라!
오! 아, 까비! 어디 사라져? 어디가 이 새끼야! <laughs>
You what?
중앙, 중앙. 다 맞았다, 다 맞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고. 잡았고! 아, 까비!
아, 이거 근데 버키 shorty 좋다. 이거 유튜브에서 보고 배웠는데 되게 좋다 이거. 님들도 버키 써보셈. <laughs> 유튜브가 게임 방지. 아, 유튜브에 이거 그 뭐냐, 콕끼리 치니까 나오던데? 어. 님들 보시죠? 그쵸, 그쵸, 그쵸. 네, 네, 콕끼리 치면 그 버키 shorty 하는 분 있던데 그분 따라하니까 좋은데? 아, 그래요? 오케이, 오케이. 한번 보세요. 진짜 재밌어. <laughs> 그거를 전체 채팅을 하면 어떡해, 미친놈아. <laughs> 아니, 그렇게 홍보하지 말라고. 그냥 우리 팀한테만 소소하게 약간 티 안 나게, 우리 팀한테 약간 티 안 나게 홍보하려고 그랬지.
시작이다.
까비, 필, 둘 다 필, 둘 다 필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, 확인. 뭐야!
수비팀 승리.
뭐야! 뭐야! 나이스. 권총 우클릭 때린 거야. <laughs> 한 번 더 해줘. 한 번 더 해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한 번 더 해줘. 킬, 킬질 드론이랑 맞짱 떠줘, 빨리. <laughs>